안녕하세요. 시청자님이 중국에서 아파티닙이 표준치료제로 권고되는 게 무슨 의미인지 질문을 주셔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차근차근 보겠습니다. 2021년도에 중국에서 CSCO라는 학회가 성공적으로 개최가 되었는데요. 여기서 에이파티닙이 언급되었습니다. 현재 아파티닙은 중국에서 위암치료제와 간암치료제로 각각 출시가 된 상태입니다. 최근이기 때문에 굉장히 각광을 받는 신약의 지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폐암에 대한 임상시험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Carry out은 수행하다는 뜻인데요. 폐암에서도 의미 있는 탐험이 수행되고 있다는 건 위암과 간암에 이어서 폐암도 시판될지 모른다는 기대감을 나타낸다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CSCO 가이드라인에서는 어떤 내용들이 나왔을까요? Unshakable은 확고부동하다는 뜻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이죠. 아파티닙의 흔들리지 않는 지위를 한 번 더 확인해줬다고 합니다. 절대적인 위치, 왕의 자리라는 느낌이 들죠. 아파티닙은 위암과 간암에만 시판되었는데요. 이번 중국 학회에서는 다른 적응증에도 사용할 수 있게 recommendation이 나왔습니다. Recommendation의 overview를 보면요. Gastric과 liver는 당연하게 언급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당연한 건 아닙니다. 수많은 항암제들이 나와 있을 텐데 수많은 항암제들 간의 경쟁을 이기고 가이드라인에 아파티닙이 올라가 있는 거거든요. Esophageal cancer는 식도암이라는 뜻입니다. 식도암에서도 아파티닙을 사용하길 가이드하고 있습니다. 병용요법으로 사용합니다. 식도암은 아직 시판허가 받지 않았는데 사용해도 되는 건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가능합니다. Off-label이라고 해서 식약처에서 허가받은 용도 말고 다른 적응증에도 약을 처방할 수 있습니다. 아무 때나 off-label로 처방할 수는 없겠죠. 적절한 약이 없을 때, 정말 쓸 수 있는 약이 없을 때 off-label로 처방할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별다른 조건이 없어도 off-label로 쓸 수 있다면 FDA가 왜 존재할까요? 신약 개발 회사도 굳이 다른 적응증으로 확장하기 위해 임상시험을 하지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에 사용하는 게 off-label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off-label은 라벨이 쓰여있는 적응증이 아닌 다른 적응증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FDA로부터 허가받은 대로 사용한 게 아니죠. 중국에서는 중국 나름대로 중국의 식약처로부터 허가받은 대로 사용하는 게 아닌 겁니다. 그리고 중국 항서제약의 힘을 생각해 볼 때 off-label을 굉장히 장려하는 전략을 취할 것이라 예상할 수 있고요. 실제로도 잘 먹히고 있지 않을까 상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항서제약이 이렇게 클 수 있었던 것도 누군가 밀어주는 게 아니었을까 생각해 볼 수도 있고요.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이런 상상을 하기는 쉽지 않은데요. 중국은 경제 논리뿐만 아니라 정치 논리도 따져봐야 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힘이 어마어마한 항서제약의 위험을 고려해봐야 합니다. 어른의 사정이라는 거죠. 자, 다시 돌아와서요. Off-label은 허가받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2016년에 자마의 논문에 따르면 off-label은 부작용이 높았다고 합니다. Off-label의 반대말인 on-label은 허가를 받은 대로 사용하는 걸 말하죠. On-label은 식약처로부터 효능과 부작용을 검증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작동할 겁니다. 하지만 off-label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부작용들이 발생할 수 있죠.
아파티닙은 부작용이 작습니다. 여기에서 아파티닙은 off-label로 사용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부작용이 작으니까 off-label로 써도 예상치 못한 심각한 부작용을 마주칠 가능성은 낮다는 것이죠. 비타민C megadose와 비슷한 겁니다. 부작용이 작으니 각자 밑져야 본전이라 생각으로 자기 몸을 가지고 실험해 볼 수 있는 것이죠. 효능이 있으면 좋지만 효능이 없어도 딱히 다른 부작용이 없으니 괜찮다는 거죠. 물론 아파티닙은 항암제인 만큼 비타민C에 비할 바는 아닙니다. 부작용은 분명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항암제에 비해 부작용이 낮으니 off-label로 사용해도 다른 항암제에 비해 크게 위험한 상황을 마주할 가능성은 낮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처방하는 의사의 입장에서도 부담감은 굉장히 줄어드는 것이죠. 효능은 없어도 최소한 부작용으로 환자의 건강을 위태롭게 만들지는 않아야 하거든요. off-label은 식약처로부터 허가받은 적응증이 아니니까 불법일까요? 불법인데 암묵적으로 용인해주는 걸까요? 그건 아닙니다. 합법입니다. 단 조건이 있죠. 합리적이고 적절한 경우에 처방할 수 있다는 조건입니다. 근거가 있어야 하는 겁니다. 최소한의 근거도 없이 그냥 처방하면 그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임상시험 자료는 없더라도 정말 최소한 케이스 리포트 정도는 있어야 하겠죠. 실제로 off-label 처방은 많습니다. 암 환자의 경우에는 56%가 off-label로 적어도 한 가지 이상의 의약품을 처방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명 중에 1명은 먹고 있는 항암제가 원래 허가받은 용도로 먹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다른 적응증에 허가를 받았는데 암을 치료하는데도 효과가 있을까 싶어서 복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물론 의사가 처방한 것이겠죠. 최소한의 근거를 가지고 말이죠. 이쯤에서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항암제 시장에는 규제기관, 의사, 제약회사가 있습니다. off-label을 하면 누구에게 좋을까요? 그건 바로 제약회사에게 좋습니다. 왜? 매출이 증가하는 것이거든요. 허가받은 시장뿐만 아니라 다른 시장에서도 항암제가 팔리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항서제약의 아파티닙이 더 많이 팔릴 수 있다는 뜻이고요. 로열티를 받는 HLB의 매출도 증가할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반면에 규제기관은 조금 염려스럽겠죠. 이게 근거가 빈약한데 약을 다른 용도로 사용하니까 혹시나 큰일이 벌어지진 않을까 말이죠. 허가를 받지 않았다는 건 근거가 빈약하다는 방증입니다. 왜? 임상시험을 많이 해서 근거가 쌓였으면 허가 신청을 했겠죠. 아직은 임상시험이 진행 중이거나 진행하지 않아서 허가를 받기 위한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 상태에서 약을 사용하면 혹시 모를 문제가 터질 수 있다는 겁니다. off-label로 사용되는 큰 이유는 뭘까요? 연령이 있겠습니다. 메지온의 유데나필처럼 나이 제한이 있는 경우를 생각해보면 됩니다. 어린이를 대상으로 임상시험을 해서 허가를 받았다면 어린이에게만 사용해야 합니다. 어른에게 사용하는 건 허가받은 용도 이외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off-label 처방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어린이한테도 효능과 부작용이 입증되었다면 어른한테는 써도 되는 게 아닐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너무 깐깐한 게 아닌가 생각할 수 있죠. 일반인이 생각하듯 의사들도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연령의 제한을 풀고 다른 연령의 환자들에게도 약을 처방합니다. 그래서 off-label 사용이 많은 이유에 연령이 들어갑니다. 다빈도로 보고된다고 하죠. 하지만 이 경우에도 연령의 제한을 풀 수 있는 최소한의 근거는 있어야 할 겁니다. 또 하지만 엄밀하게 들여다보면 나이가 달라짐에 따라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의 코로나 백신의 그 예시죠. 30세 미만의 사람들이 백신을 맞으니까 부작용이 심했죠. 노인들은 괜찮았는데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큰 의미가 있겠냐 생각하고 함부로 처방했다가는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마주하게 될 수 있습니다. 유데나필을 생각하면 어린이나 어른이나 상관없을 것 같지만 코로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생각하면 나이는 분명 상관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off-label로 사용하더라도 반드시 최소한의 근거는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근거들을 바탕으로 중국에서 recommendation이 나온 게 아닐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off-label 처방이 많은 이유를 설명하는 것 중에 하나는 임상시험으로 허가를 받는 게 느리다는 게 있습니다. 임상시험을 하려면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실제 치료에서는 이렇게도 써보고 저렇게도 써보면서 이미 효능과 부작용이 어느 정도 검증된 의약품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의사들 사이에서도 이 정도면 다른 적응증에도 관행적으로 사용해도 된다고 알고 있는 의약품들이 있겠죠. 단지 임상시험이 이루어지지 않고 신약 허가를 받지 않아서 off-label일 뿐 이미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특허권이 끝나서 신약 개발 회사에서 더 이상 개발하지 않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영원히 해당 적응증에서는 허가를 받지 못하겠죠. 이미 임상적으로 효능과 부작용은 충분히 근거가 있는데 말이죠. 그러니까 자본주의 논리로 허가를 받지 않는 약물들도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희귀의약품을 보겠습니다. 신약개발회사 입장에서는 희귀의약품 시장은 수익이 크지 않기 때문에 개발을 안 할 수 있습니다. 임상시험을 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더 크다는 것이죠. 자본주의 논리입니다. 효능과 부작용이 충분히 입증 가능함에도 개발을 안 하는 것이죠. 이런 경우에는 평생 허가를 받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좋은 약이 묻혀버리게 되죠. 단지 FDA 허가를 못 받았다는 이유로 사용할 수 없다면 환자들은 눈앞에 그 약이 있음에도 못 쓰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off-label로 이런 의약품들이 사용될 수 있게 방법을 마련해 둔 겁니다. 아스피린 같이 오래된 약들도 허가를 통해 얻게 되는 이익이 없기 때문에 off-label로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임상시험해서 허가받아봐야 특허권도 끝나서 독점권도 없고 가격도 싸다는 것이죠. 세 줄 요약입니다. 중국 CSCO 가이드라인 학회에서 아파티닙을 위암과 간암뿐만 아니라 다른 적응증에도 recommendation 하는 가이드라인이 나왔습니다. 허가받은 적응증뿐만 아니라 off-label로 추천하는 건데요. 아파티닙의 지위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암 환자의 56%가 이미 off-label로 처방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off-label 의약품을 사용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연령에 대한 것도 살펴봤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